야, 너네 열심히, 연습 열심히 했냐?
우리는 막 새벽에도 하고 그랬어.
우리는 새벽에만 했어.
잘하네, 너네.
그치?
우리 한번 잘해볼까?
그럴까?
그래.
추는 게 아니라 이 신발을 신으면 춤을 추게 돼.
네, 이번 공연 준비 많이 했고요. 정말 재밌는 공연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현대약품 화이팅!
마지막 공연이니만큼 정말 이 한 몸 다 바쳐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하나 어떠세요? 미에로화이바 자, 이걸 한번 사용해봐.
현대약품.
어, 감사합니다, 요정님.
화이팅!
마지막에 그 영웅이의 장이라는 코너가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되게 어, 연극적인 요소들도 많았는데 센스가 많아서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연기하는 친구들이 막 너무 에너지 좋게 막 이렇게 춤추고 하니까 보는 저희도 막 신나고.
이렇게 이 차 공연이 끝으로 상계동과 마무리가 된다는 게 너무 아쉽고 이런 동아리적인 무대가 좀 많이 활성화돼서 다음에 다시 한번 만났으면 좋겠고 현대약품 측에도 정말 감사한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개클럽! 야!
아름다운 개그를!